지하 매점에 내려가 슬리퍼를 사서 화장실로 들어갔다. 더러운 발을 닦으며 소리를 죽여가며 조금씩 울었다. 이런 일 한두 번 겪는 것도 아닌데 이제는 내성이 생길 만도 한데 여전히 나는 우리 엄니가 쓰러지실 때마다 머릿속이 그야말로 하얘진다. 무섭고 슬프고 눈물 나고 뭘 어찌해야 할지 도대체 모르겠다. 할머니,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응급실 과장님이 엄니에게 물으신다. 예. 심격 엄니가 조그마한 소리로 대답하신다. 여기가 어디예요, 할머니? 병원이요. 예, 할머니. 왜 쓰러지셨는지도 아세요? 아, 그거야 내가 모르지요. 하며 심격 엄니가 고개를 도리도리 하신다. 할머니, 예. 저녁 때 뭐 잡수셨어요? 밥 먹었지요? 누룽지요.